예, 안녕하세요. 지금 차량 시위 하다가 잠시 두류공원에서 휴식 중입니다. 자, 우리 차량들 뒤에 다 따라왔습니다. 뒤에 다 따라왔습니다. 우리 차량들. 자, 대구시당의 방송 차량입니다. 방송 차량. 자, 일 호 차량을 선두로 해서, 자, 일 호 차량을 선두로 해서, 자, 우리 대구시의 어, 차량, 시 차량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. 다 모여 있고, 지금 저번에는 트럭들을 일 톤 트럭을 위주로 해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자가용이 많습니다. 자가용이 많고, 여기는 지금 우리 천군만마 티비에 우리 푸조 차량도 있고, 저 뒤에는 뒤에는 우리 또 책임당원이신 요
예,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.
벤츠 차량도 있습니다. 벤츠 차량도 있습니다. 벤츠 차량, 여기 벤츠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 탄핵 무효 라는 팻말과 함께 십이 호 차량으로 우리 벤츠 차량입니다. 자, 뒤에까지 다 있고, 우리 미나티비님도 나오셨네요. 미나티비님도 나오셨고, 저 뒤에 녹색 아, 잠바를 입고 계시는 분은 대구에서 유명하신 우리 한일대박 누님입니다. 자, 참 멋지지 않습니까? 우리 대구시당, 어, 요번에 세 번째 차량 시위를 하지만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어, 집회를 하는 모습 앞으로 점점 발전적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에 오시는 분이 천군만마입니다. 천군만마 티비님 대표님입니다. 자, 여기는 어, 제 차량입니다. 제 차량. 어, 성조기가 달려있고 태극기가 달려있습니다. 달려있고 안에는 보면 우리 공화당이 또 어, 적혀 있습니다. 적혀 있고, 추미애 외압 의혹 즉각 특검하라라는 어, 팻말을 붙였습니다. 오늘은 제가 칠 호차가 되겠습니다. 칠 호차. 칠 호차. 예. 우리 동지님들, 우리 지금 여기 서부정류장에서 지금은 두류공원이지만 서, 서부정류장을 거쳐 어, 어, 지금 우리 시당 사무실까지는 한 여기서 안 가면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하면 충분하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